자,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제10회 시청자 커스텀 토너먼트 결승전 시작합니다. 자, 서아진님의 조합입니다. 퍼펙트 피닉스, 이그니션 대시. 잊을만 하면 등장해서 아직도 죽지 않고 여러 베이들을 괴롭게 만들며 안정적으로 올라온 조합이고요. 자, 거기 맞서는 상대로는 로드 스프리건의 진화님의 월드 스프리건 1S 휠 익스텐드 플러스 조합입니다. 시합 한 판 한 판이 길어질 수 있으니 3포인트 매치로 진행합니다. 자, 월드 스프리건 첫 슛은 full power로 한번 쏴보겠습니다. 아, 역시 full power라 그런지 반동이 조금 격렬하네요. 퍼펙트 피닉스도 아직까지 균형을 잘 유지하고 잘 싸우고 있습니다. 자, 슬슬 스핀이 떨어져 갈 때가 됐는데, 아, draw가 나왔어요. 자, 이번에 월드 스프리건 full power가 아닌 중간 정도 파워의 슛으로 스태미너 손실을 많이 없이 진행해 보겠습니다. 익스텐드 플러스의 휠을 착용했기 때문에 휠이 외중심이라서 그런지 full power로 쏘게 되면은 벽에 부딪히면서 스태미너를 조금 손실이 크기 때문에 중간 정도 슛이 딱 적당한 것 같습니다. 여유로운 스핀 피니시. 이번엔 월드 스프리건 조금 더 약하게 쏴볼게요. 자, draw. 자, 월드 스프리건 다시 한번 full power로. 아이고, 여기서 카운터가 들어가네. 자, 월드 스프리건 아주 살짝 놓고 갑니다.
아, 피닉스 균형이 무너지기 시작합니다. 아주 여유로운 스핀 finish로 월드 스프리건의 콜드 게임. 뭐 거의 결과가 정해진 승부로 보여지고 배틀을 진행한 거기 때문에 피닉스는 생각 외로 잘 버텼다고 생각이 들어요. 자, 월드 스프리건 제10차 토너먼트 최종 승자가 되었습니다. 자, 현재 챔피언인 허호님의 레이지 디아볼로스 1D 휠 익스텐드 플러스. 자, 드디어 대망의 10차 토너먼트가 종료되었고 남은 토너먼트의 피날레 챔피언 챌린지 10차 토너먼트의 우승자 월드 스프리건과 현재 챔피언의 배틀이 이어집니다.